신나는 토요일 온 가족이 함께하는 두려운 동해 설 특집 스타 골든벨. 네, 설을 맞아서 훈훈한 덕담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올해는 제발이지 장윤정 씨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MC 김제동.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제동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올해는 제발 어깨 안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어깨 장군 박지윤.
네.
박지윤입니다.
야, 제가 볼 땐요, 김제동 씨, 장윤정 씨랑 굉장히 잘 어울리거든요.
예.
예, 장윤정 씨만 마음을 고쳐먹으면 되는데 어떻게 비법 같은 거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까?
장윤정 씨 마음을 빼앗을 이런 거 갖고 계세요?
야, 참 찾기가 힘드네요.
아, 왜요?
예, 뭐 산에서 길을 잃은 만큼이나 힘드네요. 네, 힘듭니다.
아, 네, 장윤정 씨 마음이 그렇게 어렵다는 얘기죠.
네, 어려워요. 네, 예, 뭐,
예, 어떻게 하면 장윤정 씨, 김제동 씨가 어떻게 하면 장윤정 씨가 넘어갈 수 있어요?
네? 아, 일단은 눈을 좀 뜨신 다음에
예,
아, 어렵네.
네. 키를 조금 키우시고 목소리를 좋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저기 다시 태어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그 수밖에 없어요. 예. 다시 태어나세요. 자, 그리고 아, 민경훈 씨랑 팀 씨, 예, 두 분 뭐 녹화 시작 전에 한참 계셨는데 둘이 어색하세요?
아니요.
예, 서먹서먹 하시네요?
예?
예, 서먹서먹 하세요? 예, 악수 한번 하시고. 예. 악수 한번 하시고. <laughs> 아, 왜 이렇게 옆자리인데 오늘 몇 시간 같이 있을 텐데.
네,
예, 서로 한마디씩 덕담 해주세요.
네,
아, 뭐 너무나 워낙 노래도 잘하시고 예, 멋진 동생인 것 같아요.
예. 요즘 미는 곡 뭔지 아시죠?
예?
예, 민경훈 씨가 미는 곡.
<clears throat> 예, 많이 들었죠.
예, 뭐죠?
예.
예.
좀 제가 한국말이 워낙 좀 짧아서요. 예.
예. <laughs> 알긴 아는데 민경훈 씨는 알 거예요.
그렇죠.
예, 팀 씨 어떤 노래 미는지 아시죠? <laughs>
이야, 어색하시구나.
네. 아, 김신영 씨한테 김태현 씨가 따뜻한 또 새해 맞아서 덕담 한마디 해주세요. 예.
신영아, 올해 네 목표가 바지 치수 3인치 줄이는 게 네 목표잖아.
응?
아, 꼭 성공해가지고 올해는 32인치 입기 바란다. 32인치 만들면 오빠 바지 줄 테니까 기장 잘라 입어라.
오빠, 나도 뜯어보면 굉장히 다리도 얇고 허리도 얇아요.
예? 그럼 뜯던가요?
<laughs> 자,
저도 덕담하고 싶네요.
예, 예, 하세요. 예.
오빠, 여자친구 생겼잖아요.
응? 응.
둘이 결혼해가지고 올해는 꼭 결혼해서 저랑 똑같이 생긴 딸 쌍둥이 나세요.
아.
꼭 쌍둥이로 나셔야 돼요.
김신영 씨 닮은 딸 쌍둥이요?
예.
일단 자연분만 안 되겠네요.
<laughs>
맞아요.
아니 근데 아까 시작부터 박지윤 씨한테 참 새해 첫날, 새해 맞아서 죄송해서 이 말씀 못 드렸는데
예.
네.
예.
박지윤 씨 아름다운 여성분 아닙니까?
네.
네.
한복을 입었으면 대장금이 생각나야 되는데 자꾸 대조영이 생각나죠? 이야, 풍채가 좋아요.
엄청 좋아해.
예, 아, 김제동 씨 너무 좋아한다.
아, 김제동 씨 좋아하는데 덕담 한마디 해드릴까요?
네네네.
아, 김제동 씨 왜 옛날부터 눈 작은 사람을 실눈이라 그러잖아요.
네네.
김제동 씨 눈은 극세사예요, 극세사. 그러니까 새해에는 앞트임, 뒤트임 해가지고 넓은 시야 확보하세요.
저도 덕담 한마디 해드려야죠.
예.
네네네.
신영 씨하고 평생 행복하세요.
네.
두 분 행복하세요.
네. 아, 영란 씨, 뒤에 있는 미쓰라진 어때요?
괜찮다.
에, 괜찮아.
괜찮아. 잘 어울린다.
예?
아, 솔직히 제 급은요, 약간 좀 TMC 민경훈 씨급인데
급.
대시를 해주신다면, 대시를 해주시면 받을 의향은 있어요. 예, 예.
네.
아, 그래요?
야.
한번 해보세요, 대신. 예, 예.
예, 미쓰라진 씨.
네?
어떻게 대시 한번 해보실 생각 있으세요? 왜?
웃긴다.
저도 나름대로 급이 있는데.
아니! 제 급이 민경훈 씨 지금 TMC급이에요.
아니요, 저도 인생 막 사는 그런 분위기는 아니라서요.
받아주니까 지금.
네. 저도 어느 정도 이렇게 라인을 쳐놓고 다니는데 글쎄 뭐랄까요, 좀 별로네요.
네, 감사드립니다.
미쓰라진 씨, 세상에 여자가 벨라인 두 여자밖에 없어요.
나 해, 진짜 나 해.
그럼 누구랑 결혼하시겠어요?
아, 나 진짜 장영란 씨한테 지면 나 진짜 자존심 상해요.
나 정말 김신영한테 지고 싶지 않다, 정말. 나 지금 김신영보다 내가 낫다, 정말.
나는 진짜 솔직히 장영란보단 낫잖아요.
진짜 날씬하잖아요, 진짜
<laughs>
저분은 고쳐도 저 정도잖아요.
제가. 야!
나는 안 고쳤다니까요. 나는 안 고쳤잖아. 진짜로.
저 눈밖에 안 했어요. 눈밖에 안 했다고요.
나도 눈 찝으면 다 돼.
아, 그게 아니고 세상에 무슨 일이 벌어졌길래 세 명만 남은 거예요.
아, 그래도 정해줘요.
먼저 슬라임부터 만나보죠. 죽어도 못 잊을 얼굴 조원석, 그리고 예비 신부 유채영, 언뜻 보면 한지의 양희성, 섹시한 푼수 성은.
조원석 씨, 어때요?
예?
그 밤에 자꾸 이렇게 어떤 여자분한테 전화가 온다고요?
얼마 전에 저 그 별수다 코너 할 때 어떤 여자분이 새벽 2시부터 4시경 사이에 제 번호를 어떻게 하시든지 막 전화를 하세요.
네.
이렇게 자고 있으면 오빠, 오빠, 누구세요? 그러면 오빠, 저희 부탁 있는데요. 아, 뭔데요? 쓰레기 한 번만 해주세요. 그래갖고 제가 오빠 제발 한 번만 해주세요.
예.
그래서 계속 한 10분을 이렇게 실랑이를 한 거예요.
예.
제가 너무 짜증나고 해드렸어요. 이 쓰레기야. 그랬더니 아, 오빠 너무 고마워요.
진짜로. 실화예요, 실화.
진짜. 예.
진짜로.
진짜 그런 분들이 있군요.
진짜로 있었어요.
김구라 씨한테도 진짜 새벽마다 전화 와서 시원하게 욕 한 번만 해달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다 그러거든요.
그런 분들이 있으신가 봐요.
있을 수 있죠. 있을 수 있죠.
그럼요, 그럼요.
네.
근데 그 양희성 씨랑 오래 코너 했잖아요, 조원석 씨.
네, 오래 했죠.
솔직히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 감정이 생기거든요.
네. 네.
서로 그런 감정 생긴 적은 전혀 없어요?
전혀요.
예.
너무 단정적으로 네가 그를 말할 입장이야?
아니야. 아니.
많이 쳐줘.
근데 솔직히, 희성이 누나 수술한 거거든요.
어머, 웬일이니?
왜
그거를 진짜?
수술, 진짜로 내가.
어머!
아니, 근데 진짜 성형하기 전부터 제가 쭉 봐와갖고,
못됐다.
조원석 씨.
예, 변전소를 봤기 때문에.
조원석 씨도 제가 자료가 있는데 눈 앞트임 하셨잖아요.
예, 예. 네네네네. 아니, 근데 저 솔직히 했어요. 솔직히 풍납동 소재 병원에서 140만 원 주고 했어요.
아, 그래요? 예.
비싸다.
잠깐만요, 장영란 씨.
표 안 나게.
네네.
예, 성형 전문가로서 앞트임 뭡니까, 앞트임?
말씀하세요. 예, 예. 아, 앞트임은 약간 좀 답답한 느낌을 약간 터주면서 시원한 느낌이 들게 하는 그런 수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예. <laughs> 예.
예, 예.
영란 씨도 텄나요?
굉장히 여러분 생각에 맡길게요.
앞에? 예.
네네.
<laughs>
아니, 그거 장영란 씨가 텄는지 안 텄는지는 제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솔직히
어떻게 알아요?
그 선생님께서 샘플로 장영란 씨 보여줬어요.
<laughs>
샘플로. 샘플. 에, 샘플로.
아, 정말이요?
야, 텄구나.
아, 정말? 아, 대단합니다.
기억이 나네.
뭐, 야, 장영란 씨는 거의 뭐 이쪽에서는 거의 신화적인 존재군요.
신하죠. 예.
굉장히 아름다우세요, 장영란 씨. 예.
뭐야, 병 주고 약 주고.
갑자기 생뚱맞게 왜 그래요?
아, 이렇게라도 해야 될 것 같아갖고.
뭐야.
예.
네.
예, 미안합니다.
고마워요.
예.
예.
예, 그런 거 싫어요, 장영란 씨.
어쨌든
아, 그래요?
예.
그럼 뭘 좋아하시나요?
욕해주는 거 좋아해요.
아, 그래요?
<laughs>
쓰레기 한번 해주세요, 쓰레기.
예, 쓰레기 한번 해주세요. 너무 좋아할 거예요.
에, 우리 영란이.
예.
영란아, 너 영철이가 어디가 어때서 그랬어? 장영란, 얘 쓰레기.
<laughs>
전화하신 약간 스릴 있다.
너무 좋아한다. 예.
좋네요.
예, 예. 이 쓰레기가 사실 지난 한 해의 근심을 다 날려버릴 수 있거든요.
예.
신청자 받습니다. 한번 듣고서 지난 과거를 다 잊어버릴 사람.
예.
예, 예.
저 LJ 씨한테 한번 해드리고 싶어요.
LJ 씨. 예.
지난해는 어쩐 그 케이블계에서 큰 획을 그었잖아요.
예.
이제 공중파로 진출하시길 바라는 의미에서 제가 한번 날려드리고 싶네요.
예, 예.
괜찮으시겠어요?
예.
네. LJ. 이 케이블계 쓰레기!
야, 좋겠다.
예, 예.
야, 부럽다, 부러워.
이거 하면 잘 돼요. 쓰레기 소리 들으면 잘 됩니다.
아, 그래요?
부럽다.
그럼요, 그럼요.
유채영 씨.
네.
아, 최근 설문조사에서 당당히 2관왕 차지하셨어요.
오, 뭐.
1위를 두 개씩이나 했다는 얘기죠.
뭔데?
어떤 설문이냐면 여자 연예인 중에서 싸움을 제일 잘할 것 같은 여자 1위 <laughs> 하셨습니다.
진짜로?
그리고 또 하나가 쳐다만 봐도 욕할 것 같은 여자 연예인 1위.
거의 뭐 여자 김구라 수준이네, 여자 김구라.
여자 김구라. 아, 소감이 어떠세요?
솔직히 얘기해서요. 저는 이렇게 욕을 잘 안 해요. 정말로. <laughs> 어머나? <laughs>
아, 그러니까 욕을 잘 안 하시는데 한 번 할 때 걸쭉하게 하시는군요.
예, 몰아서 해야죠, 몰아서.
아, 몰아서.
몰아서.
몰아서 알겠습니다. 또 결혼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야. 결혼 제의를 진짜 그 아주 아주 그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죠?
네.
로맨틱하게 받으셨다고요?
분위기 좀 좋은 데서요.
네.
정말 이렇게 영화의 한 장면처럼 이렇게 발에다 발찌를 채워주면서 이렇게 발에 키스를 해주고.
어디 발에다 키스했어?
김신영 씨.
네?
김신영 씨도 프로포즈 한번 받고 싶죠?
네, 저는 좀 특이하게 받고 싶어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왜 결혼 그 프로포즈 할 때 왜 천장에다 다 풍선을 매달잖아요.
네.
전 그거 싫어요.
그럼요.
이렇게 꽃등심을 매달아줬으면 좋겠어요. 이 곡이 다 네 거야. 결혼해줘. 그러면 결혼할 것 같아요.
이 곡이 다 네 거야.
이 곡이 네 거야.
네.
네, 유채영 씨.
네.
아, 결혼하시는데 사실 그 이 노래 꼭 듣고 싶거든요. 색즉시공에서 불렀던 너의 결혼식. 이것도 유채영 씨만의 그 색깔이 있잖아요. 예.
민망하네요.
<laughs>
<laughs> 세상 그 누구보다 난 널 알잖아.
예. 와, 대박이다, 대박. 와.
아니 근데 보니까
와, 대박이에요. 와.
제가 이렇게 보니까요. 거기 이렇게 좀 이렇게 주안점을 둬야 될 곳이 있네요.
예, 포인트가 좀 있는데요.
네, 이거 몇 가지 좀 알려주세요.
정말 잘 아는 사람이어야 돼요.
예.
난 널 알잖아.
예.
그러니까 그 감정을 최대한 끌어올리기 때문에요.
예.
세상에서 정말 세상에서 난 널 알잖아.
예. 예.
요거를 좀 포인트를 가지시면.
그래 다시 한번 꼭 저 주안점을 보면서 저희들이 한번 볼게요. 끝까지 한번 해주세요. 자, 웃지 마시고 시작.
세상 그 누구보다 난 널 알잖아.
어메야.
자, 우리 저 이거요.
해봅시다.
자, 장윤정 씨. 한번 가봅시다. 예?
아니, 저는 그런 거 잘 못해요.
해봐요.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 어디 있어요?
시작.
아우, 저 이런 거 못해요.
자, 그 양희성 씨.
네.
진짜 동안이에요. 인터뷰 때 그 나이가 꽤 많다고 밝혔어요. 몇 살이죠?
33이요.
정말?
진짜 동안이다. 진짜? 이야. 근데 아까 그 조은석 씨가 했다고 그랬는데 어디 하신 거예요? 아까 안 여쭤봤네.
어디 가지고 말을 하려고.
예. 아니, 그럼 얘기하기 싫으면요 상담사 있거든요.
아니요.
영란 씨가 제대로 예, 어디?
아니에요.
딱 나오는데
아, 딱 나와요. 저 라인 되게 자연스럽게 나왔어요.
네.
네.
어느 라인이요? 눈이요, 코?
옆으로 보면 이 라인이 네.
아, 코가.
선생님이 미국에서 오셔가지고 칼질이 좀 다르더라고요.
네.
살벌하다.
아, 장윤정 씨 아주 뭐 싱글벙글입니다.
네.
슈퍼주니어 앞에 앉아 있으니까 좋지요?
좋습니다.
그래요.
네.
어떠세요? 개인적으로 친해지고 싶은 슈퍼주니어 일원 있습니까?
이 자리에 있어서 하는 소리가 아니라 <laughs> 예성군.
예. 예. 예.
장난기도 많고 방송에서 보니까 너무 귀여운 것 같더라고요.
예.
네.
나이 차이가 얼마 안 나죠?
한참 날걸요?
아, 그래요? 우리 예성 씨는 윤정이 누나 어때요?
아, 저야 물론 너무너무 너무너무 좋죠.
그러면 뭐 결혼할 생각도 있어요?
아니, 왜 이렇게 날카로워지세요, 갑자기?
네? 뭘 날카로워져요? 여쭤보는 거예요.
저는 아직까지 태어나서 결혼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요.
그래요. 잘 생각했어요. 그래요. 알았어요. 잘했어요. 사람이 됐네. 귀여워요. 아주 아주 귀엽네. 그래요. 앞으로 내 뒤만 믿고 봉준이 따라와요. 알았어요. 자, 그래요. 실제로 남자분들한테 이렇게 저 대시를 받는 경우가 있죠.
제가 요즘에 정말 때가 됐나 봐요.
네. 아, 그래요?
네, 남자분들이 이제야.
네.
이제야 저한테 슬금슬금 연락도 하시려고 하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 좀 관심을 보이시는 분들이 몇 명 계십니다.
네. 잘 생각해봐야 돼요. 그게 진짜 좋아서 그런 건지 인간들이 몇몇 인간들은 돈 냄새 맡고 오는 인간들이 있어요. 네? 몇몇 나쁜 인간들이 그런 인간들이 있습니다.
저희 그러니까 연예인들이 그렇다는 얘기예요? 동료들이?
연예인분들도 관심을 두시는 분들이 계시고.
예.
어허.
아. 가수의 탤런트예요.
영화 배우예요?
배우예요.
아니요, 방송인이세요, 다들.
예?
그냥 아니 뭐 지금 좋다가 아니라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럼요. 그걸로 시작하는 거죠. 보자마자 결혼하자 그래요? 그건 이상하잖아요.
그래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결혼하실래요? 이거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누구예요? 탤런트의 가수의 뭐예요?
가수는 아니에요.
주종목이. 배우다, 배우.
탤런트?
배우네.
이야.
탤런트.
개그맨?
개그맨이네.
개그맨에서 뻥 터졌다.
예.
네.
어? 김제동 씨 얘기하는 건 아니죠?
저는 아니잖아요.
가수 아니고 방송인이에요. 예.
아니, 김제동 씨는 아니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죠.
네.
예. 아, 어떤 인간이지?
예. <laughs>
아, 동해 씨 전남 목포 출신이죠?
예.
전라도 사투리 잘하죠?
아, 저 나올 때마다 자꾸 사투리만 시켜요, 근데.
아, 그래요?
네.
아니, 왜냐면은 우리 형이 한 명 계셔서 그래요. 전남 쪽에서 오신 형님이 누군지 아시죠?
아, 누구죠? 아, 미쓰라진 형이요? 아, 또 박감수 형님.
아, 또 반갑다. 밥은 잡쌌고?
저쪽은 좀 할아버지인데?
요즘 어떻게 살아요?
아, 다 죽었다 그냥.
아, 뭐 때문에 죽겠어?
허벌나게 힘들다.
에?
허벌나게 힘들어.
뭐가 허벌나게 힘들어, 그럼?
죽었단 게.
새해도 만수무강하시오, 형님.
그래요, 그래. 니도 오래 살아. 밥 많이 챙겨 먹고 오래
예, 알겠습니다, 형님.
근데
살자고.
예.
미쓰라진은 83년생이라고 그러는데 말하는 거 보면 38년생 같아요.
동해 씨가 이번에 소녀시대 뮤직비디오의 남자친구로.
네.
그죠? 야. 왜 신동 씨는 발탁이 안 됐다고 생각하세요?
사실 여러분들이 많이 모르시는데.
예. 네.
원래 신동 씨가 첫 번째 그거였어요.
네.
근데 신동 씨가 스케줄이 많은 상 예성 씨로 넘어갔다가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저한테 온 거예요.
근데 저는 스케줄이 많지도 않았는데 그냥 넘어갔더라고요.
그리고 슈퍼주니어에서 기록이 하나 있어요.
예성.
제가 자료 조사를 했는데.
네.
기록이? 아, 모든 멤버를 통틀어서 다리 길이가 가장 짧습니다. 예.
그게 아니라.
<laughs> 아니, 그럼 어떻게 하셨지?
맞죠? 제 조사가 맞죠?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건 조사가 잘못된 거고요.
예.
저희가 슈퍼주니어가 하는 뭐 쇼프로 때문에 재미를 더해주고 해서 전 제 자신을 희생한 거예요.
예. 아니 잠깐만, 신동 씨 어떻게 된 거예요?
네.
이거 제 자료가 맞을 텐데. 예?
제가 듣기로는 자료가 정확합니다. 예.
정확합니까?
아니에요.
<laughs> 근데 진짜 예성 씨가 분위기 메이커라면서요?
다른 분들은 그냥 제가 묵묵히 노래하시고 노래만 하고 그런 멤버인지 아시는데 사실 저는 되게 재밌게 해주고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골든벨도 정말 나와보고 싶었던 게 제 친동생도 골든벨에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예,
친동생이요? 누구죠?
그 도전 골든벨 나왔었거든요.
아, 도전 골.
그래서 저도 골든벨 진짜 나와보고 싶었어요.
도전 골든벨.
똑같은 거 아니에요?
네?
네.
예성 씨가 어제 저녁에 이거 연습한 거구나.
아.
아니, 어제 저녁에 잠결에 들었는데 자꾸 자기 동생이 골든벨에 나왔다 혼자서 막 중얼중얼.
예.
아, 이게 재밌을까 안 재밌을까 혼자서 막 계속 하지. 아, 이거 준비하신 거구나.
예, 예.
예성 씨, 재채기 하는 개소리를 낼 수 있다고요?
재채기 하는 개. 재채기 하는 개 한번 볼까요, 그러면?
설마 이게 다는 아니겠죠?
이게
아, 어제 저녁에 이거 연습한 거구나.
네. <laughs> 그걸 한 3회 반복하는 거 어떨까요?
이걸 3회로요?
예, 세 번째는 굉장히 크게. 예.
아, 예.
<laughs> 훨씬 낫잖아.
괜찮다.
솔직히 신동 씨, 기침하는 개 봤을 때 재밌다 그랬죠?
예. 예.
실제로 재밌었어요?
죄송합니다.
네. <laughs> 왜 그랬어요?
저보다 잘 나가는 사람 싫어요.
신동 씨에 대한 자료도 제가 갖고 왔는데 왜 이러고 사세요? 잘 때 옷을 다 벗고 잔다면서요? <laughs>
제가 옷을 벗고 자는 걸 좋아하는 게 아니고 옷을 입고 자는데 일어날 때 벗고 있는 거.
예.
그러니까 아, 뭐라 이거 되게 이상해지네.
아, 자다가 벗는 거군요.
아니, 제가 저도 모르게 자다가 벗어요.
더우니까.
제가 신동 씨 바로 옆이었어요.
예.
혼자 쓰는 게 아니잖아요.
예.
같이 쓰고 있는데 그게 자주 벗으니까 초반에는 저희도 굉장히 놀랬었는데 뭐 마지막에는 얘가 안 벗으면 더 이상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예성 씨 왜 그래요? 예성 씨는 그 자면서 욕을 한다고요.
아니
<laughs> 지금 남 얘기할 때가 아니잖아요.
이거는 진짜 좀 오해가 있는데 많은 분들이 욕을 하는 게 아니고요.
예. 예.
성질을 내요.
아, 성질을 어떻게?
이게 자다가 아이씨, 아이씨 이렇게 진짜 깜짝깜짝 놀래도록 성질을 막 예.
예.
이야.
옆에서 옷을 벗는데 성질을 안 낼 수가 없잖아요.
<laughs>
아, 그렇군요. 성숙해 보이기로는 이분 따라갈 사람이 없어요. 아, 정민 씨 원래 몇 살이시죠?
저요?
네.
만 19이요?
우와.
너무 들어 보인다. 오빠 같다 친구야.
언니 같아요.
누가요?
언니 같아요.
예, 저희가 볼 땐 정민 씨가 이모 같아요.
그래요. 성인 되고 나면 이제 성인 됐죠?
네.
정민 씨.
네.
그래. 성인 되고 나면 제일 하고 싶은 게 뭐예요?
다 해봐서.
네?
뭐야, 벌써 다 해봤어? 아니, 성인 된 지가 좀 됐어요. 지금 구정이잖아요.
그럼 다 해봤다는 게 그러니까 뭐 클럽에도 가보고 그랬단 얘기죠?
어머, 동희가 놀랬어. 네.
클럽 가보니까 어때요?
솔직히 이해가 잘 안 됐어요.
왜요?
좁은데 박혀가지고 틀어박혀서 뭐 앉을 데도 없고.
네.
그쵸. 그리고 뭐 들어가는데 세상에 티켓을 하나 주는데요. 맥주 한 병이 말이 돼요, 그게. 좀 그런 것도 좀 이해가 안 갔고. 그래서 어른들은 이런 데서 노는구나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민 씨는 넓은 놀이터에 사람 별로 없는 곳에서 소주 여러 병 있는 데가 훨씬 낫다 이거죠.
수영 씨 뭐 해보고 싶어요?
회식 자리에서.
회식 자리에서.
네, 술 마셔보는 거 하고.
아.
저도 엊그저께까지 19이었잖아요.
네.
근데 회식 자리가 많잖아요.
예.
근데 되게 그런 게 뭐냐면요. 어른들이 꼭 소주잔에 사이다를 주세요.
네.
같이 원샷 하자 그러고서는.
네.
아.
그러니까 그런 게 그럴 때마다 아, 나도 진짜 당당하게 그 선배님들하고 같이 이렇게 소주잔을 이렇게 짠 하고 싶다라는 생각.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저거예요.
저기 있잖아요.
네, 그런 거예요.
지금 그 나이 때니까 소주잔에 사이다 주죠? 성인 되잖아요? 사이다 잔에 소주 줘요. 그걸 알아야지.
아, 그럼요. 지금이 딱 좋아요. 네.
예.
그리고 우리 태연 씨. 네.
잠깐만요.
정민 씨.
네.
20살 됐으니까 소원 있어요.
뭐요?
저 되게 좋아하는 분이 있어요. 진짜 거짓말 아니고요.
여기에?
여기에? 누구요? KCM?
팀 씨?
민경훈?
민경훈 씨?
어머. 이야. 어머나.
민경훈 씨 좋아하세요?
좋은가 봐.
아, 그래요? 민경훈 씨.
네네.
저렇게 이렇게 20살 이제 갓 20살이 된 소녀를 위해서
성인이 되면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이 지금 20살이에요.
아, 지금 성인이에요. 성인이에요.
지금 20살이에요.
그래요?
네.
가시죠. 여기 다른 데로 갑시다.
아. 그 민경훈 씨, 그 옆에 가서 정민 씨만을 위해서 노래 한 곡만 해줘요.
예.
그래요.
그게 소원이에요.
노래요?
예, 그게 소원이래요.
지금 요즘 새로 나온 노래 되게 좋으시더라고요.
아, 슬픈 바보요.
네. 네.
나에겐 두 번 다시 사랑할 수 있는 힘이 남아 있지 않아요.
민경훈 씨.
웃음은 뭐예요?
마지막에 그건 뭐예요? 아니 저 마지막에 잊지 않아요. 이거 뭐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네.
수영 씨 골든벨을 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지적인 능력은 보여주셨으니까 오늘 체력을 좀 보여주시겠다고 차력쇼를 준비하셨다는데요.
아, 제가요 신문지를요 10,000원짜리로 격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우와.
신문지를 10,000원짜리로 격파한다고 합니다.
길을 주세요. 네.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돼?
돼요 이게? 진짜? 진짜?
와!
이게 뭐?
저 신영 씨 하는 건 뭐예요?
뭐 하는 거예요?
저걸 펴보겠다. 저걸.
만세! 우리 신영이 만세!
저 그냥 다시는 촬영하겠다고 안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잘했습니다. 태연 씨가 부른 드라마 주제곡이 검색어 1위 했죠?
네, 이번에 KBS 드라마 쾌도 홍길동 OST를 저희 소녀시대가 불렀습니다.
예. 예.
정말 바보 같아서 사랑한다 하지 못하는 건 아마도 만남 뒤에 기다리는 아픔에 슬픈 나날들이 두려워서인가 봐.
신인 가수 주씨 나와 계십니다. 아, 야. 네.
아, 귀여워요.
네, 귀엽네요.
예.
사장님이 박진영 씨라고요.
네.
어때요? 사장님이 예능 프로그램 나가면 어떻게 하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그리고 제가 준비한 게 하나 있어요.
네.
뭐요?
제가 이렇게 매니저 오빠랑 차를 타고 가다 보면요. 항상 이런 말이 많이 들어요.
예. 네.
경로를 이탈하셨습니다. 경로를 이탈하셨습니다. 이래요.
예, 예.
그 더 많이 듣는 게 80, 80, 80, 80, 80.
예. 내비게이션.
네.
속도 줄이란 얘기죠.
네.
네.
그래서요.
아, 그래서
예.
그렇다는 거예요. 내비게이션.
역시 보셨죠? 민경훈 씨의 4차원적으로 정리하는 거. 끝이죠, 뭐 거기서. 4차원적으로 그대로 정리하잖아요. 네. 주 씨는 오늘 나오니까 누구 보는 게 제일 신기해요?
네. 저는 조원석 선배님이요.
네.
저번에 같이 라디오를 한번 했었는데요.
네.
여기도 계시고 양희성 언니도 계시고 그래가지고 신기하네요.
네.
다시 뵈니까.
아이고, 힘든 경험을 하셨네요. 데뷔한 지 얼마 안 되셔서. 굉장히 근데 좋아요. 이렇게 조원석 씨와 밀폐된 공간에서 둘이 있었는데 성공했다는 것은 그건 살아남은 거예요. 네, 괜찮아요. 네.
그 제가 재밌을 것 같아서 하나 준비했는데 박진영 씨 성대모사를 한번.
네.
박진영 씨 성대모사, 사장님 성대모사.
모창으로 할게요. <clears throat> 할 수 없이 바라보게 하는지.
네.
아, 귀엽다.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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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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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